오른쪽과 같이 반비례 관계 y는 x분의 a제곱, 이때 x는 영보다 클 때의 그래프와 점 an, 이것은 n제곱 콤마 영을 지나고 y축에 평행한 직선이 만나는 점을 bn, 점 비엔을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이 y축과 만나는 점을 씨엔이라 하자. 사각형 오에이엔, 비엔, 씨엔의 넓이를 에스엔이라 할 때, 자, 십 에이 제곱분의 에스 일부터 해서 에스 백까지 모두 더한 이 값을 구하시오. 단 a는 상수이다 라고 했어요. 반비례 그래프는 원래 원점에 대칭인 한 쌍의 곡선이죠. 근데 지금 이렇게 하나만 나와 있는 거는 지금 x가 영보다 클 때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일 사분면에 있는 그래프만 우리가 이제 신경을 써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요. 여기에서 보세요. 우리 에이엔부터 출발을 해가지고 일단은 지금 에스 원의 값은 뭐예요? n이 일일 때, n이 일일 때, 자, 이 에이 일, 비 일, 씨 일의 좌표를 알아봐가지고 이 사각형의 넓이가 그때가 에스 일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일단은 n이 일일 때 얘네들의 좌표를 한번 구해볼게요. 뭐 오라는 거는 원점이니까 뭐 달라지지 않습니다. n에 따라서. 자, 그러면 여기에서 에이 일은 뭘까요? 에이 일은 n제곱 콤마 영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 n이 일일 때니까 바로 일의 제곱, 즉 일 콤마 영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비 일은 뭘까요? 자, 에이엔과 비엔 보세요. y축에 평행하다라고 그랬기 때문에 얘네들은 x좌표가 같아요. 그죠? 그래서 얘는 일일 거예요. 그쵸? 그러면 비엔의 y좌표는 뭘까? 자, 우리 친구들 비엔이 되게 중요한 점인데요. 왜 그러냐면은 이 반비례 그래프 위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x좌표가 일이잖아요. 그러면 이 그래프의 식에다가 x 대신에 일을 넣었을 때 계산되는 y가 y좌표인 거예요. 그래서 일분의 a제곱, 즉 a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즉 비 일은 일, a제곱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씨 일은 씨엔은 y축의 점이기 때문에 x좌표는 일단 영이에요. 그죠? 그럼 y좌표는 비엔과 같으니까 자, a제곱이 되겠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럼 이제 사각형의 넓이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보세요. 여기가 일이니까 가로의 길이는 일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원점에서부터 a제곱까지 길이는, 세로의 길이는 a제곱이 될 겁니다. 그러면 에스 원의 넓이는 바로 일 곱하기 a제곱이 되어서 a제곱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어요. 자, 우리 이제 에스 이의 넓이, 어떤 규칙이 있을까를 한번 알아볼게요. 선생님이 이제 이 내용 알았으니까 요거 지우고 그림으로만 한번 갖고 와보죠. 자, 보세요. 일단 우리는 에스 원이 에이 제곱이라는 거 알았어요. 그죠? 자, 에스 투를 알아보기 위해서 n이 이제 이일 때를 알아볼게요. 이때 각각 에이 투의 좌표, 비 투의 좌표, 씨 투의 좌표를 구해봐야 되겠죠. 자, n이 이니까 이것은 n제곱 콤마 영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사 콤마 영. 그 다음에 비 투하고는 x좌표가 같아요. 사가 되겠고, 그 다음에 y좌표는 여기 x자리에다가 사를 집어넣으면 사분의 a제곱이 됩니다. 그 다음에 씨 투는 자, x좌표는 당연히 영이고요. y축의 점이니까. 그 다음 y좌표는 비 투하고 같겠죠. 그래서 사분의 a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요, 지금 이 에스 투를 한번 구해볼게요. 여기가 사가 되기 때문에 가로의 길이는 이제 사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세로의 길이는 뭐가 돼요? 씨엔의 y좌표, 즉 사분의 a제곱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아, 사 곱하기 사분의 a제곱. 어? 뭐예요? 사가 있지만 약분이 돼서 얘 또한 마찬가지로 a제곱이 나옵니다. 아니, 에스 투도 a제곱이라고? 그럼 에스 쓰리도 a제곱, 다 a제곱인가? 자, 그럼 이제 우리는 여기에서 에스엔의 넓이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정말로 그렇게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만약에 이제 n일 때, 그러니까 에이엔과 비엔과 씨엔의 좌표를 각각 구해보면은 에이엔의 좌표는 n제곱 콤마 영이고요. 그 다음에 비엔은 에이엔과 x좌표가 같으니까 n제곱에다가 그 다음에 y좌표는 여기다가 n제곱 집어넣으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n제곱 분의 a제곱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씨엔은 x좌표는 영이고 y좌표는 얘랑 똑같이 n제곱분의 a제곱 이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따라서 이 가로의 길이가 이제 뭐가 되는 거예요? n제곱이 되는 거고, 세로의 길이는 바로 n제곱 분의 a제곱 이렇게 되는 겁니다. 즉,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 그러니까 얘도 어때요? n제곱이 있지만 약분되어서 a제곱만 나오는 거예요. 아, 그러면 n이 무엇이던 간에 무조건 이 직사각형의 넓이는 바로 a제곱이 나오겠다라는 겁니다. 요거죠, 요거. 그죠? 자, 그럼 이제 다시 돌아가가지고 우리 이 값을 한번 계산해 볼까요?
분모는 십 에이 제곱이고요. 얘 에이 제곱이죠? 얘도 에이 제곱이죠? 다 에이 제곱이에요. 그럼 에이 제곱이 무려 몇 개나 있는 거예요? 백 개가 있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십 에이 제곱에다가 백 에이 제곱. 자, 에이 제곱 에이 제곱 약분되고 십으로 약분되니까 아, 결국 그 값은 뭘로 나오냐? 십이 정답이 되겠습니다.